오랜만에 부부가 나들이를 나왔습니다.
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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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
커피의 역사와 다양한 문화를 볼 수 있는 데다 커피의 제조 과정까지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데요. 평소 커피에 관심이 많았던 남편.
조그맣게 만드는 건데 이런 게.
이제는 혼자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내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려 합니다.
제가 일본에 갔을 때요. 진짜 연세 많으신 분이, 머리 하얗신 분이 커피를 내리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 느낌도 좋고. 나중에 내가 나이 먹으면 나이 드신 분이 저런 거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했어요, 그때. 그래서 아, 그런 쪽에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, 마음속에.
부부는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과 마음을 나누려 합니다. 18년 동안 오직 자신과 오늘의 행복만을 위해 살아온 남편.
되게 강하다.
변화를 통해 이젠 내일의 행복과 미래의 꿈도 품으려 합니다.
그냥 내가 꿈을 갖고 있다는 게 내 삶을 지탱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.
네. 좋네요.
그래서 내가 굉장히 그런 부분을 내가 또 다시 되새길 수 있다는 게 또 이 프로를 통해서 굉장히 좋았고, 이제 한 발 한 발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하려고 그래요.
산책을 나온 부부. 함께 걷는 마음에 다정함이 느껴집니다.
나는 내가 행복하면 식구들도 행복하겠지라는 그런 착각 속에서 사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. 그래서 그거 좀 수정을 하려고 그래, 그런 부분도. 그래서 같이 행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들었거든. 자기한테 마음의 상처를 준 것도 많고 또 마음을 아프게 하고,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내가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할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자네하고 나하고는 죽을 때까지 같이 가야 되는 입장이잖아. 동행자가 행복해야 되지 않겠어?
다시 또 출발해야지. 새 출발. 그렇게 해서 나도 좀 잘못했던 거 용서하고 좀 더 이제 즐겁게 살아봅시다. 지금부터 또 차차차차 신뢰하면서 또 살아가야죠. 한 발 딛고 한 발 딛고 <laughs> 이제.
진정한 용서와 화해로 지난날 주지 못한 마음을 새로운 사랑으로 가득 채워갈 부부. 세상에 상처 없는 사랑이 있을까요? 부딪히고 넘어지고 돌아갈지라도 부부이기에 그리고 함께이기에 지금 다시 시작합니다.
다른 자리에 있어도 난 네 생각만 하는 걸.